안녕하십니까, 존학타입니다. 부산 이박 삼 일 즐겁게 잘 지냈고 오늘 떠나는데, 이렇게 부산 놀러 한번 오잖아요. 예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진 한 장도 안 남기고 그냥 말 그대로 놀고 먹고 나갔는데, 지금은 좀 일을 하기 위해서 온 거라서 엄청나게 싸돌아다녔습니다, 진짜. 그리고 숙소는 뭐 해운대나 뭐 서면 이런 데 몇 번 잡아봤는데 그런 데가 아니라 그냥 자갈치 시장이 짱입니다. <laughs> 자갈치 시장 무조건 오세요, 부산 오면은. 이쪽이 진짜 구경할 거 겁나 많습니다. 부산 사람들 있으면 인정. 저도 그 경상도 사람이라 가지고 간만에 사람들 사투리 쓰는 거 너무 반가웠고, 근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지금 좀 심각한 일이 발생을 했는데, 와. 근데 저는 이 주제를 유튜브 시작할 때 처음에 군대나 주식 이야기를 많이 해서 그때도 남자 구독자가 거의 백 명 중에서 한 팔십오 명, 구십 명 정도 됐어요. 여성이 없었어요. 근데 이번에 한 몇 년 만에 간만에 이 성별을 봤거든요. 구독자 이제 조금 삼천 명 정도 됐으니까, 아, 이제는 성별이 좀 바뀌지 않았을까. 그래도 글쓰기나 이런 수익 창출 같은 게 이십, 삼십 대 여성들도 관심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보세요. 여기 빕니까? 여성 십구 퍼센트, 남성 팔십 퍼센트입니다. 홀리 쉣. 이거 통계 잘못 나온 거 아니야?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는 보면 제가 맛집이랑 여행 위주라서 남자가 삼십사 점 구, 여자가 육십오 퍼센트예요. 이십, 삼십 대 여성이 제일 많이 본단 말이에요. 아, 이번 연도 결혼은 글렀다. 아니 뭐 이거 유튜브 블로그로 제가 뭐 이성을 만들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약간의 희망은 있었는데 희망이 일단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아침부터 이거 성별 보고 나서 기분이 살짝 <laughs> 안 좋아졌는데, 우리 구독자 형님들 많으니까 오히려 더 편해요. 뭐 남중 남고 군대 사회생활 나와서도 남초회사 렌터카 쪽이다 보니까 전 이번 연도는 여성이랑 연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혼자 그냥 열심히 살겠습니다. 그리고 글 관련해서 그 질문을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대부분 제가 영상에서 많이 했던 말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서 뭐 그전 영상까지 다 돌려보시면은 좋겠지만 그래도 저는 일일이 다 하나씩 답변을 해드리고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묻는 질문, 주제 선정, 그 다음 뭐 제목 짓기, 애드센스 승인 이런 것들이 많은데, 무조건 제 영상을 보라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영상이나 네이버에서 검색만 해도 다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좀 초보들이 많죠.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 기본적으로 좀 찾고 나서 그래도 모르겠다 싶으면은 한번 남겨주세요. 저도 잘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 아는 거는 솔직하게 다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이재모 피자도 맛있었지만 뭐 다른 것도 다 맛있었어요. 뭐 밀면도 당연히 먹었고, 가기 전에 돼지국밥 한 그릇 때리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, 원래는 부산역 앞에 저기 본전 돼지국밥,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. 그래서 딴 데도 지금 찾고 있고, 이렇게 한번 왔다 가면 이제 컨텐츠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블로그에 글 올릴 거 한 열 몇 개 정도 지금 만들었어요. 이박 삼 일 동안.
그래서 이게 마냥 여행 인플루언서라고 해서 막 놀러 다니고 막 띵가띵가 엄청 놀고 그러진 않는다. 약간은 일도 지금 섞여 있기 때문에 피곤하기도 해요. 피곤하고 뭐 그래도 제가 즐거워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평상시에는 직장 생활 하면서 주말에는 어느 정도 놀러도 다니고 어, 개인 시간대는 뭐 독서하고 공부도 하고 있으니까 시간을 알차게 보내야 된다, 항상. 그래서 글쓰기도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. 쓰기 싫다 지겹다고 하지 말고 그냥 일단 창을 열고 켜면 됩니다. 그리고 쓰세요. 뭐라도 쓰면 됩니다. 한 이십, 삼십 분이라도 하나당 쓰면은 그게 나중에 하나하나씩 쌓여서 백 개가 되고 천 개가 된다. 그래서 누구든지 글은 조금만 연습하면은 쓸 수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독서 조금씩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거를 글로 써봐야 돼요. 그게 중요하다. 그래서 지금 돼지국밥 먹으러 갑니다.